어? 엄마 접시 깨졌어요?
설거지하다가 미끄러졌어.
어디 다치신 거 아니에요?
안 다쳤어, 괜찮아.
근데 이거 엄청 오래 쓰던 접시 아니에요?
맞아. 정들었었는데 그동안 고생했지, 그릇이. 뚜식이, 얼른 우유 한 잔 먹고 학원 가.
네.
그날 밤.
아휴, 그릇 담가놓고 설거지는 아침에 해야지. 어우, 피곤해.
다들 이따가 장례식 갈 거지?
당연히 가야지. 하늘색 접시 진짜 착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나랑 같이 식탁 위에 많이 올라갔었는데.
나도야. 이렇게 설거지통에 있을 때 늘 수고했다고 말하곤 했었지.
그나저나 가족들이 많이 힘들겠다.
맞아, 하늘색 접시 세트였지.
잠시 후.
이렇게 가시나요? 보고 싶을 겁니다. 부디 다음에는 더 단단하게 환생하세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은 접시였는데 삼가 고 접시의 명복을 빕니다.
네, 위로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만.
밥그릇님, 식사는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형이 좋은 분이었나? 많이들 찾아오네.
그럼 우리 형이 부엌에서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데 그릇, 컵, 숟가락, 젓가락, 냄비 할 것 없이 다 좋아했어.
아, 갑자기 형이 너무 보고 싶다.
슉.
오셨어요?
네, 우리 남편이랑 참 친했는데.
아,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이렇게 가다니.
우리 형님 가는 길 젓가락 부부께서 와주셔서 외롭지 않을 겁니다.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
식사는 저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네, 고마워요.
수육 좀 먹어봐. 잘 익었어.
여기 장례식장이 수육을 잘하긴 하더라.
아니, 뭘 저렇게까지 울어.
참나, 분홍 그릇이 여기가 어디라고 와?
왜?
옛날에 하늘색 접시랑 사귀었었잖아.
지나간 연인이 올 수도 있지.
분홍 그릇이 바람펴서 헤어졌잖아.
뭐?
그때 하늘색 접시가 얼마나 힘들어했는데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온 거야?
그럼 오면 안 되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늘색 접시의 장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 접시, 그는 정말 우리 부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접시였습니다. 적당한 크기와 깊이로 쓰임이 많고 부엌의 평화와 발전을 위해 한 몸 바쳐 일해주셨었죠. 그래서 오늘 장례식장도 그 어느 때보다 시끌벅적한 것 같습니다. 예, 하늘색 접시 출생지는 경기도 용인입니다. 저랑 같은 고향이기도 하지요. 2009년 이쪽으로 가족들과 오게 되었고 처음에 담긴 음식이 계란 후라이와 소세지입니다. 그냥 소세지가 아니라 비엔나 소세지 불고기 맛이라고 하는군요. 그 후로 제육볶음, 삼겹살, 과자, 아이스크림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그 한 몸 바쳐 음식을 담으셨다고 합니다. 음식을 담고 난 후에는 목욕하는 것을 유독 좋아했던 하늘색 접시. 이제 그는 떠나갔습니다. 그가 지금 어디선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면 우리 부엌 식구들이 우는 모습을 보고 참 행복해할 것 같습니다. 그래, 내가 잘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겠지요. 여러분, 우리 하늘색 접시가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다같이 묵념 한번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장례식을 마치겠습니다. 식사 마저 하시고 돌아가실 때 안전하게 돌아가십시오. 우리 너무 슬프지만 <laughs> 오늘 하루만 <laughs> 웁시다.
다음 날.
아니, 도대체 아침에 설거지를 해놨는데 왜 아직도 물기가 있는 거야? 아유, 김뚜식!
네?
주방에서 양치했어?
아니요.
정말? 아니, 근데 왜 그릇에 물기가 안 말라?
저 아니에요. 누가 양치를 주방에서 해요.
김뚜순! 네? 주방에서 양치했지? 아니요, 안 했어요. 진짜야? 네. 여보!
아, 왜?
주방에서 손 씻었어?
아니.
아유, 주방에서 뭐 간단히 씻어도는 되는데 비누가 화장실에 있으니까 화장실에서 씻으랬잖아.
나 화장실에서 씻었어.
아유, 아버님! 주방에서 손 씻으셨어요?
아니야. 비누가 화장실에 있는데.
정말 희한하네. 아침에 설거지를 했는데 저녁까지 그릇이 축축해. 아이, 그릇에 왜 물기가 그대로야?
엄마!
왜?
엄마가 어제 접시 깨셨잖아요. 그 접시 하늘 날아가서 다른 접시랑 그릇들이 슬퍼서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그게 무슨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무슨 만화도 아니고. 그만 울기로 했잖아. 눈물이 계속 나는 거 어떡해.
아, 김뚜식 같은데.
아니라고.
하여튼 이상해. 너무 이상해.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